따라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쉐도잉 시아입니다. 오늘은 본문 마지막 시간이죠. 우리 본문 마지막 시간은 정리를 하는 시간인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사물 인터넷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해보았는데 사물 인터넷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죠. 사생활 침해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올 미래에 우리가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가볼게요. 자, as we speak가 나왔는데요. as we speak는 지금 이 순간이라는 의미, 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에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순간에도 conversations about the impact of the 아이오티라고 하면 사물 인터넷의 영향, 사물 인터넷이 주는 영향에 대한 이 대화, conversation이 are, are taking place. 자, take place 하면 발생하다예요. 그럼 발생되고 있다라는 거죠. 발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All over the world 했으니까 세계 곳곳에서 전 세계적으로 음, 전 세계적으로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자, without a doubt, 의심할 여지 없이, 음, 의심할 여지 없이 advancement, 진보죠. 음. In the 아이오티, 자, 사물 인터넷의 이런 진보는요, will make life much easier. 자, 목적어, 목적 보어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더 어떻게 만들어준다? 더욱 쉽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우리 비교급이 나왔는데요. 비교급 앞에 much는요, 비교급을 강조해 줄 수 있는 자, 비교급 강조 표현입니다. 비교급 강조 표현. 음. 그래서 however, 그러나, 그러나 we should be careful. 우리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된대요. 뭐 하지 않도록? 하지 않도록 이렇게 써볼게요. 음. Not get overly, 어, get overly optimistic 이라고 하죠. optimistic은 긍정적인, 낙관적인 이런 뜻이에요. 낙관적인. 음. 그러면 지나치게 낙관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라는 거야. 자, 지나치게. 자, 지나치게. 지나치게 낙관적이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There are also some negative aspects. 자, 부정적인 측면도 있대요. 음. 어떤 측면이냐면 that we should consider, 우리가 고려해야 할 측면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왔습니다. Such as, 예를 들어서요. potential issues, 잠재적인 문제들이 있대요. 잠재적 문제들이 있대요. With privacy, 근데 어떤 문제냐면 이 사생활, 음. 그리고 security, 보안, 요런 것과 관련된 이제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if we brush uh, these issues aside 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표현이에요. brush aside 하면은 자, brush aside 밑줄 치고 뭐뭐를 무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무시하면요.
자, 지금 밑줄을 쳐볼게요. Brush aside, 뭐뭐를 무시하다. 이러한 문제들을 무시하면 it is easy, 쉬울 거예요. 쉬울 거래요. 자, 이때 it은 우리 의미가 없죠. 그래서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어, for our trust in IoT devices 괄호 안에 넣어볼까요? 그리고 의미상 주어 이렇게 써볼게요. 자, 우리 이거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우리 뭐가 나왔어요? to부정사가 나왔죠? 얘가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해석부터 해볼게요. 해석부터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오용, 오용하는 거야? 오용되어지는 거야? To be abused잖아. 오염되어지는 거죠? 오용, 오염이 아니고 오용되어지는 것 이렇게 써볼게요. 자, 오용되어지는 것이 is easy, 쉽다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뭐가 오용되어지는 거냐면 our trust, 우리의 믿음이야. 그치? 우리의 신뢰, 우리의 신뢰야. 어디에 대한? 어디에 있어서의? 사물 인터넷 기기에 있어서의 우리의 신뢰가 오용되어지는 것이 굉장히 쉬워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to부정사 앞에 나와 있는 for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아, to부정사의 주체가 되는 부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도 to부정사의 주어를 마치 어, 우리의 신뢰인 것처럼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쉽다, 굉장히 쉽다. 뭐가? 우리의 신뢰가 오용되는 것이 쉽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에 to be abused가 나와야 되는데, 자, 우리의 신뢰가 자기들이 오용하는 게 아니고 오용되어지는 거니까. 근데 여기에 이제 선생님이 to abuse라고 써놓습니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it is important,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서도 우리 it이 무슨 it인지 안 나왔죠? 앞에서도 it이 가주어고 to부정사가 진주어였는데 여기서도 it이 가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진주어는 얘가 되겠죠? to부정사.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 뭐가 중요하냐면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The opportunities and challenges. 자, 여기까지 쭉. 자, 진주어 가주어는 언제 쓴다? 주어가 너무 길 때 가주어 it을 쓰고 주어를 뒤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되게 길다. 그쵸? We will face. 우리가 직면하는 거예요. 음. 그런 우리가 직면할 기회들과 문제들인 거지. 그치? 어. 근데 언제? As we build more and more things to be part of the 아이오티라고 나왔는데, 자, 사물 인터넷. 음. 그러면 이 as는 지금 문장이 굉장히 길다. 그쵸? 이 as는 뭐뭐 함에 따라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함에 따라.
뭐함에 따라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More and more. 점점 더. 점점. 그치? Things. 어떤 걸 만드는 거야? Things. 사물들을, 어떤 것들을. 그치? 어떤 물체를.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to be part of the 아이오티라고 했으니까 사물 인터넷의 한 부분으로 만드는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어떤 물건들을, 그러니까 뭐 펜도 이제 나중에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펜이 샤프심이 다 떨어질 때쯤에 이제 펜이 막 빨간색으로 바뀌거나 이런 거. 그쵸? 그러니까 모든 물체들을 우리가 점점 더 사물 인터넷이 되도록 만들어감에 따라, 그치? 만들어감에 따라 이 기회와 이 어떤 문제점들을 이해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 중요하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쵸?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as의 뜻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뭐뭐 함에 따라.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는 more and more, 점점 더 라는 뜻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fter all이 나왔어요. 결국이란 뜻이죠. 결국 we, not our device. 어, 자, 우리가, 우리가, 어, 우리의 기계가 아니라, 그치? 기기가 아니고 우리가 should be the ones. 어떤 것이 돼야 된대. 근데 어떤 거냐면 shaping our future. 우리가, 그치? 우리의 미래를, 자, shape 하면은 뭔가 만들어내는 거죠. 그치? 어, 만드는, 만드는 이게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ones를 shaping our future이 지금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죠? 어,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 기계가 아니고, 결국 기계가 아니고 우리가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어떤 사람들? 어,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본문 칠 다 맞춰보았는데요. 본문 칠은 주제 부분 파악을 해줘야겠어요. 이 왜 쓴 거죠? 본문 칠은? 어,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다. 나쁜 일도 있을 수 있다. 예를 들면 사생활 침해, 보안 문제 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건 기계가 아니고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치? 그런 글이에요. 그래서 어, 내용 이해 가장 중요하니까 내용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지금 가주어 it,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 되게 많이 나왔죠? 그 부분만 신경 써서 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독해쉐도잉 시아였습니다.